어떻게?
너무 재밌겠다.
일단 비비전공 둘 좀 나누죠.
자, 자신이 피입 전공이다.
자, 제가 피입 전공 알려드릴게요.
거수! 핸드머신.
시버님, 스위님. 두 분.
저 근데 좀 항변을 하자면 저는 총은 잘 못 쏴요.
뭐 하자는 거예요? 싸우자는 거예요?
저 아닙니다.
예.
그냥 조용히.
둘둘로 나눠야 되지 않나?
그럼 제가 비비님 쪽으로 갈게요 다시.
네.
얼음은 싫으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럼 저쪽으로 내려오셔야 돼요.
얼음 안 맞으려고.
시버님하고 스위님 제외하고.
저기 앙님, 핸드님, 수호자님, 건님이 마음에 드는 사람 한 분 내려가세요.
그러면 제가 내려갈게요.
저자 아무도 안 내려갔다고 합니다.
우리가 마음에 안 들다 이거죠, 선생님들?
그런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요.
확인.
자, 좀 화장실 다녀.
아,
하셔도 돼요.
확인.
막 이게 이렇게 되나요? <laughs>
아, 우리가 마음에 안 들었다 확인.
이거 후안이 무서운데?
아이, 코안 무서워하지 마요. 저 스에 못 사요. 진짜 못 사요, 스에.
저분이 아니다. <clears throat>
아, 나 근데 진짜 스에 못 사.
아, 새 진짜 오랜만이다.
오셨나?
아, 그러네. 너 기다리고 있나?
몰라요.
시버님
안 오신 분 있나요?
시버님 말고는 다 있지 않나?
확인이 안 왔어요.
<clears throat> 그럼 시작해도 될 듯.
안 돼요.
<laughs> 아, 왜요?
엄마님도 안 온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그래?
우면님 있어요. 식사하신 중임.
밥 먹고 있어요. 밥 먹고.
밥 먹어요.
마이크 끄고
밥 먹고 있어가지고 마이크 잠깐 뒤집어 놓고 있음.
그렇다고 합니다.
들어가자.
듣기 싫었는데 다 맞다.
어, 뭐야? 서로 같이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 같은데?
서로 엇갈렸다, 엇갈렸다.
허허, 다 보입니다. 데스티니 너무 오랜만인데? 망겜.
와.
자꾸 근접 공격 해주는.
꽁꽁.
꽁꽁.
뒤에도 있구나.
꽁콩 뭐죠?
꽁꽁.
7번 아직 안
아씨. 안 하는데 지고 있는데?
와.
저 없는데도 강이기네요.
개 털리는데? 이거 맞음? 아니 스웨 버프 받은 스웨가 개 아픔 저거.
아, 그런데 한번 밀리기 시작하면은 계속 밀리는 거 아님?
아니.
아, 이것 때문에.
사거리 너프 받아서 아마 안 될 거예요.
너무 들어갔고.
자, 우리 아우 아파.
아.
아, 겁나 아파.
어, 아파.
나이스. 다 죽여 그냥.
너무 좋은데?
으악!
아.
아까보다 무기가 아까보다 무기가
왜 못 맞춤?
총 못 쏜다니깐요? 참네.
아니 씨발.
어, 잠깐.
내전하는 거예요? 재밌겠다.
아니 저거의 근접 공격은 좀 개양아치 아님?
아, 시공.
솔직히 저거.
<laughs> 뭐 모르는 거야. 능력 3에 몰라.
왜 트위치 방송 아니다. 방송이라도 켜줘.
아, 지금 시버님 거 보고 있어요.
아이, 네.
아, 세 명이 날 치고 있어. 아, 뭐야 이거.
능력 쓰지 말까요?
야, 아.
좋아.
자, 죽상 왔고.
<laughs>
아니 데미지. 아까랑 차이가 너무 나는데. 와.
밀지 말아봐요 제발.
아이씨, 나 존나 기다리는 거 봐.
아, 저걸 못 맞춰.
아.
온다.
어.
왜 여기 있어? 쉴드 안 돼.
아이씨, 또 독상이야, 저거.
야, 저걸 도망가?
아,
저 총만 쐈습니다. 양심껏.
열받네요.
<laughs>
뭐야, 뒤에 누구 있는데? 자니님이시군요. <laughs>
아니 이거.
아, 이게 안 죽어?
와, 이게 안 맞는다고? 나 개못한다 진짜.
원래 오물인가?
일로와.
아.
이게 안 단다고? 아니 씨. <laughs>
아, 이거 총 쏘는 맛이 있네, 새가.
그래서 새 좋아해요, 제가.
아, 뭐야?
먹어, 중탄.
아.
중탄 먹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두 명이 내밀어.
팀샷.
보면
둘이 같이 다니죠?
오메.
나이스.
아, 시공 진짜.
이거 투템 나겠다 이거.
팀샷, 팀샷.
와.
뭉쳐.
아, 쌍방.
뭉쳐, 뭉쳐.
뒤에서 누가 총 쏜다.
점수 동일 점수 나는 거 왜 이렇게.
스텝 금지.
아, 샷건 개마렵다 진짜.
아.
딱 거리 붙었을 때 습관적으로 샷건 드는데.
또 뭐요?
점령 쪽에 그 뭐야 소물 우리 팀. <clears throat>
갑니다, 갑니다.
타임. 장난입니다.
가지마, 가지마. 뒤에서 쏘는 사람이 있어.
개판이네 이거.
아, 뭐 비쌤까지 있어 씨.
때문에 소물.
뭐 레이더십니까 선생님들?
대양하치누.
어우.
113.
아, ACDC 씨. <laughs> ACDC 아니면 잡는 건데 저거.
오, 왜 진짜 안 맞는다. 새.
아!
<laughs> 은밀하게 은밀하게.
아야.
암살자요, 암살자.
와,
암살자세요, 완전.
아니 세 명이.
우리도 팀이자, 우리도 팀이자.
아!
아, 안 돼.
아, 저걸 못 이기겠네.
자, 중탄으로 뭉치죠 저희.
<laughs>
늘 들킨 순간 안 되는 거 아니야?
우와.
그러네.
튀기만 하면 되니까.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거짓말하지 마.
우리 한 명 어디 간 건데?
방금 총알아.
우면님은 혼자 있어요. 아, 뭐야?
어어어.
아니 황금총을 진짜 꺼내고 있네.
와,
이런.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여기서
두 발, 두 발, 세 발 다 썼죠?
진짜 수혜를 쓰시는 왜 보조 어디 갔음?
할 수가 없었다.
와 무빙.
뭐야, 뭐야, 이런다. 황망 쓰고 있었네.
튀어.
망치 망치 망.
거짓말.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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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아니 이거 망치를 아.
<laughs>
저기다 저기다.
앞에
어, 나왔다.
아,
와, 이걸 치고.
아 난리 났다.
얼었는걸?
어, 나이스.
아니.
아주 좋아.
아, 이거. 샷건 들고 뛰어다녀야 더 재밌는데. 신탄 같은 거 쓰지 말고.
아,
이게 원래 그 재밌으려면은 다 공평하면 안 돼, 사실 무기가.
그럼 그 사람은 재밌는 거 아니야?
내가 좀 더 잘하는 사람은
아 저기 세 명이 째고 있어.
페널티를 주는 거야.
다 있으시네.
돌아오는 것 같은데.
것처럼.
레이더가.
응? 쐈다 하면 세대 다 들어가는 사람은 120 무조건 줘야 돼.
꽁 얼었.
아이. <laughs>
죽여, 죽여. 같이 다녀.
아.
옆에 친구 많으신 줄 알았는데 혼자 계시네?
아, 다 사라졌더라고요.
아. <laughs>
어, 뭐야, 바로 앞에서.
아!
<laughs>
모르겠다.
중탄이다.
또 3인칭 춤 뭐야 저거?
아니 세 명 아니 세력이 세 개가 다.
와. 저 보이는 가격만.
아, 뭐 샷건 들고 오는 거 뭐야?
아씨, 한번 쏘겠어요?
아니 개 무서워요 진짜로.
<laughs>
<laughs>
쏠 것 같아 진짜로 저 사람은.
비쌤?
쌤 어디누?
빌성 어디?
내가 봤을 때 저거 잘못 누른 거예요.
아니 버블.
예?
버블 버블.
아야.
아이 나는 아니
어 왜 막아줬어? 아니.
반대 방향인 줄 알고 뛰었는데 정면 보고 있었네.
아니 막았어. 내 천충.
<laughs>
아, 비쌤이요.
와, 둘이 같이 나오는 거 봐. 진짜 개무섭네.
아니 못 나가겠는데? 바꿔 바꿔.
와, help me.
어, 내가 죽인 게 아니네.
검토 바른 물.
있으면 끝나면 말 좀 해주세요.
저거 다 얼었다.
죽여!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오.
와, 뭐야 이거 태양점. 와 씨.
어디 가요, 젠니?
이거 진짜 안 맞는다 씨.
먹어야 돼.
아, 사람 또 뭐야?
<laughs> 샷건 저거.
아, ACDC 나와!
샷건 말이없네. 어, 뭐야?
어, 뭐지?
뭐야?
뭐 지나갔는데?
어.
부딪혔는데 분명히 소리는.
개 아프네.
저거 죽상인디. 아.
아, 네. 체력 없어.
아.
나이스.
오른쪽 돈다. 핸드머신이다.
아, 뭐야?
아닌가? 이거
저 이제 불안인데?
시공이 누구지? 건민이구나.
아, 진짜 딸기는 아이 뒤에서 진짜.
역시 뒤치기.
그만. 누구 난다. 대양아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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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구 난다.
몇 명이야? 개많아.
맞아.
그 재미로 하는 법.
66대 67인데 지금?
양아치야?
황금 밸런스인데 지금?
어우 퍽.
어우.
뭐야, 누구 죽었어.
어, 나이스.
아니 아니 아니야, 거리가.
근데 너무 황벨이네.
와. 팀샷 개.
뒤에 돈다, 뒤에 돈다, 뒤에 돈다.
오메 씨, 몇 명 <laughs> 다 들어오시네요.
상대 1등만 노린다.
이쪽에 뭐 오는.
오, 3명 3명.
아.
와, 멘탈님 생존력 올리셔야 될 것 같은데?
앙입니다만 노린다.
노려보죠.
노리기만 한다.
개피 개피.
컷!
컷!
아, 여기 에라이. 나이스.
어? 아.
아, 팀샷.
아, 섭섭하게 죽는 것 같아.
난 개 못하고 있는데 우리 팀 왜 방벨이?
아, 야, 씨.
아니, 그 대타가 자꾸 나와.
와.
아니, 대타가 <laughs>
아, 뭐야 이 사람은 또. 아이씨.
아이게이.
아, 저 진짜.
이렇게 빨리 도망쳐. 도망가 도망가 그냥.
아이게이.
뛰면 돼, 뛰면 돼. 못 쫓아와 저거.
아이게이. 아이게이.
나와 나와.
<laughs>
<laughs>
보조 맛있다. 곧수오물.
5명 죽였다.
너무 아프.
여기다 깔지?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버블.
버블 버블. 어어.
오케이, 이거지.
아, 뭐야 이거.
인서트님 같이 참여해서 밸런스
아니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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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까스 망치. 아.
뭐야?
단판 끼셈.
또 도망가, 또 도망가, 또 도망가, 또 도망가.
이거 어차피
보잉.
아, 버블?
야, 저거 뭔데?
방금 봤음? 멘탈님 버블 노려보다가 옆에서 망치 맞았어.
나이스 버블.
아니 수호물까지 있어. 아 수호물까지. 아니 수호물 비쌤도 있어.
나가지마, 나가지마.
아니 시공까지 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아 비스 끝났네. 건님 뒤에, 건님 뒤.
거기 비비님 있어요. 인상님.
아 너무 아픈데?
그래 그래.
오, 개 어려워 진짜. 좀 개 안 맞아.
와.
와 데미지 113 들어가면 안 말해.
팀샷 진짜.
아 저 ACDC 저거 진짜 계열받는다.
ACD 꺼내야겠다.
남자답게 합격 뛰시죠.
아.
아 잠깐 시원하다.
아 그는.
아 이거 와일드카드로 한 명 샷건만 들고 다니는 거 하면 안 돼?
어?
인서트님 들어오려면 저 이님도 들어와요 지금 그냥.
저 단판 할 건데요?
인서트님 들어왔음.
인서트님
저는 단판 할 겁니다.
아씨 그럼 인서트님 나가야 돼. 밸런스.
아이 길막.
쏘리.
여기 이상한 사람 볼 사람.
아.
와.
야 이겼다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일로 오면 볼 수 있어. 일로 빨리 빨리.
여기 끼셨어.
여기 상대 스폰으로 와보세요 빨리.
오 이겼다 이겼다.
아니.
와.
아.
와 뭐야?
계열받는다 저거.
기깔나게 다 죽었네.
아 뭐야? 아 이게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언제 싸울래요?
왜 죽임? 기다려봐.
다 나눠 맞네.
기동 쓰고 기동 쓰고. 아니 뭐야 저 사람부터 씨발.
1대1이야?
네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보호막 가지고 있어도 됨? 보호막 좀 까줘요 저 제가 사서. 아니 씨.
오메.
에 왜요 왜요 왜요?
누구
아니 이렇게
아유 이거지.
개 같은 거.
야미.
아이고. 근접이 연속으로 두 번을 맞았었네. 뭐지?
와.
왜 이렇게 많아?
개 많다.
아니.
오. 틈새 잘.
아 사람 엄청 많네.
아우. 자꾸 티비갱 하겠다.
아이 틈새 잘.
오.
그러네 지금까지 티빙을 안 하고 있었네. 제일 재밌는 걸 안 하고 있었네. 안돼.
다행이다. 당할 뻔했는데.
아 잔인이 ACD 시키고 어깨빵 존나 하는데.
지금 100 찍은 거 아님?
쪼라 멘탈.
ACD 어깨빵.
어? 어? 아,
너 그냥 페레그린 껴도 되는데. 능력 때문에.
<laughs> 페레그린. 괜찮은데?
괜찮은데? 바로 만들어.
뭐가 괜찮아 씨. 오호 살려줘요. 핸드님.
아 고춧가루.
아니 버블.
어 뭐야?
아니 버블 뒤에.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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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버블 버블 드럼 세탁기.
공격기 없구나 나이스.
궁이 왜 없노?
오.
공이 없지 없지. 어 뭐야? 어깨빵 어깨삼?
와, 자니.
아니 억압 어깨빵 썼는데?
나 전멸하고 있어. 무섭다.
어쩔 피함.
까비.
<laughs> 어쩔 피함 저쩔 피함.
미국에서 쏜 거라서 안 맞았어. 좀 멀더라고.
개열받네.
미국
정확히 들어가는데?
뭐야 저.
아.
어어어어.
오 모임. <laughs> 막 소각됐는데 막.
골프함? 그냥 아래서 파울리셨는데?
어 비쌤 비쌤? 어 비쌤. 10초 남아.
안 가면 그만. 안 가면 그만. 방금 줘, 방금 줘.
출동! 와. 번. 뭐야? 오.
아,
까비. 오케이, 이제 불무.
불무.
씨발.
불무 불무. 불무 불무.
아 이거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맞아, 무기 바꿔가면서 하는 거임.
아 그 무기만 바꾸고 뭐 능력 같은 건 상관없는 거예요?
네, 능력은 상관없어요.
네, 능력은 상관없이.
불무.
근데 쉬고.
참가 어떻게 하나요?
야, 양지에 주워서 먹었다.
아, 뭐야. 불법 무기 걸작 안함. 사거리 개 떨어지는데?
너무 쉽다.
사거리 20 떨어지는데 맞아?
혹시 걸작 안 한 사람 있습니까?
어?
설마.
누가 쓴다고?
걸작이 안 돼 있지?
어이 더워.
아, 걸작 안 돼 있는 걸로 아는데?
어 그래요? 나 걸작 빼요?
걸작 안 돼 있네.
걸작 뺄 수 있어?
오케이, 걸작 아 이거 새로 만들면 돼요. 새로 만들면 걸작 안 돼 있는 상태임.
아니. 상관없지 않을까요?
전조 없는데 전조 빵개인데.
어차피 팀샷이니까 상관없지 않을까요?
갑니다. 걸작 안 한 불무.
어쩔 수 없죠 뭐.
불무 어딨지?
맵 추천
오케이, 걸작 안 한 불무로 꼈음.
나도 가고 싶다.
아 전설조가 없어서 못 만드는데.
뭐야?
저 뭐 좀 가셈 그럼.
원하면
은행 좀 관리해요 은행. 아 은행이래.
나 걸작 안 돼 있네? 다행이네요.
<laughs> 개어접임?
걸작 빼죠.
걸작 당했어?
난 뭔데?
어디서 하지?
왜 안 돼 있지?
됐다.
괜찮은 맵 추천 좀.
어우 어우 콜라 맛있다.
원하면 해안?
안 먹여도 되죠 이거?
응. 이거 옷이 아니라서 안 먹어도 돼요.
그냥 뛰어도
원하면 해안 말고 그 뭐야?
괜찮은 맵이 없는데?
그 가스도 뭐야?
아무거나 맵 아무거나 해도 됨. 아 이거 랜덤 맵 없는 게 아쉽네.
뭐?
랜덤 맵.
요새 아닌데?
설명을 해봐 어딘데?
나도 볼 수 있네.
여러분 전부 불무 끼십시오. 불무 불법 무기.
아 없는데.
불법 무기 끼십시오.
불법 무기전입니다.
불법 무기 끼십시오.
이거 능력 써도
걸작 안 된
녹슨 땅 녹슨.